안녕하십니까. 주식 천리안 도깨비밸류입니다. 25년 2월 26일 증시 전략 올려드립니다. 자, 증시 오늘의 날씨, 오늘도 비가 내리는 날이고, 자, 날씨 이모티콘 늘 이렇게 올려드리죠. 자, 비 내리는데 창밖을 보면서 커피를 마시고 있어요. 커피를 마시고 있어요. 자, 만약에 엔비디아가 내일이면 실적 발표가 나오는데 엔비디아가 좋으면 지금 미국 증시가 계속 며칠 동안 빠지고 있단 말이야. 그렇죠? 오늘은 그래도 하락은 했어도 아래꼬리는 남겼어요. 자, 엔비디아가 실적이 좋고 가이던스가 좋아서 미국 증시가 쫙 올라간다. 그러면은 우리 증시 오늘 싸게 사놓고 내일 올라가는 걸 기대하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건 본인 판단에 맡겨야 되는 구간이고, 저 같으면 오늘도 만약에 신규 매수할 게 있어. 나 돈도 있고 뭔가 매수하고 싶어. 그러면 저는 오늘 만약에 하더라도 만약에 내가 1,000만 원을 사고 싶어. 그러면 200만 원만 사겠어요. 응? 굳이 사고 싶으면 1,000만 원어치 사고 싶은데 200만 원만 산다는 얘기야. 어제하고 그제는 안 산다 그랬어요. 오늘도 떨어지니까 제 말대로 어제 안 사신 분 오늘 더 싸게 사는 거고, 그저께 안 산 분 더 싸게 사는 거거든. 그렇죠? 그런데 개인 투자자들은 계속 사고 있단 말이지. 그렇죠? 그래서 시황 전략 매일매일 들으라는 얘기고, 그리고 저 같으면 굳이 사고 싶으면 그렇게 하라고 하는 거지만 저도 오늘은 돈이 있어도 뭘 안 산다, 이렇게 이야기 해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는 논리적으로 제가 잠시 후에 올려드릴 테니까, 아, 그 생각이 맞는 것 같구나, 그러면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 그렇죠? 자, 엔비디아 2.8% 하락을 했고요. 테슬라 8.39, 반도체 지수, 삭스 지수라 그러죠. 자, 2.29% 하락을 했습니다. 엔비디아는 뭐 실적 하루 앞두고 전체적인 증시 흐름이 나스닥이 안 좋으니까 다 빠진 거고, 테슬라는 유로에 급감했다. 차 판매량이 급감했다. 그러고 반도체 지수는 뭐 아시다시피 요즘 장이 안 좋으니까 다 같이 떨어졌습니다. 엔비디아 실적 하루 남겨놓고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어떻게 봐야 되느냐, 이것을 이야기해드리고, 어제 마감거래도 대략 올려드렸죠. 그렇죠? 간단합니다. 엔비디아 안 좋게 떨어지면 하이닉스 추가 하락 나오는 거고, 삼성전자는 반반이라 그랬죠. 반도체 종목들이 빠지니까 삼성전자도 약할 수 있지만 한편으로는 삼성전자는 오늘 빠지고 내일 올라갈 수도 있다. 그게 50%라 그랬어요. 50%. 반반 50%. 자, 오늘 파생시장 트레이딩 함정 조심하라. 이걸 이야기해 드릴게요. 이게 무슨 이야기인지 잠시 후에 차트 보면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먼저 미국 증시 보고 와서 이야기해 드립니다.
자, 엔비디아 이렇게 2.8% 빠졌습니다. 자, 이렇게 쭉 빠지다가 그나마 아래꼬리 남겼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지수를 보겠습니다. 자, 다우존스는 그나마 분위기상 좀 3대 지수가 모두 빠졌습니다. 그게 안 나오도록 <laughs> 이렇게 빨간불은 나왔어요. 다우지수는 미국 관련 회사들만 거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크게 신경 쓸 것은 없고, S&P, 나스닥만 보면 되는데 나스닥하고 S&P 이렇게 빠졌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 S&P 한번 볼까요? 나스닥은 굳이 안 보셔도 돼요. 어차피 나스닥이나 다 이렇게 아래꼬리가 깁니다. 아래꼬리 긴데 그래도 이렇게 음봉으로 마감이 됐다 이거죠. 우리 증시는 어제 그제 출발은 안 좋았지만 그래도 양봉으로 마감이 됐단 말이야. 그렇죠? 양봉. 그나마 양봉 마감인데 미국 증시는 계속 음봉으로 마감이 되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 이렇게 8.39% 빠졌습니다. 자, 테슬라는 트럼프를 등에 업고 올라간 거잖아요. 그렇죠? 예, 트럼프를 등에 업고 올라간 건데 그게 거의 다 빠지고 있습니다. 거의 다. 그렇죠? 자, 거의 다 빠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어차피 테슬라는 요거가 빠질 수 있는 충분한 흐름상 나오고 있었던 겁니다. 왜? 갑자기 올라간 거잖아. 트럼프 등에 업고. 가상화폐도 마찬가지고, 가상화폐도 간밤에 급락이 나왔더라고요. 당연한 겁니다. 그건 당연한 거. 그렇게 알고 가시고, 왜 이렇게 많이 빠졌나? 자, 전기차는 점점점 덜 팔리는 거 다들 알고 있잖아. 그렇죠? 그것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다. 테슬라 약발은 빠졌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삭스 지수라 그러죠. 자, 2.29. 얘는 아래꼬리가 없어요. 아래꼬리 코딱지만큼 있어요. 적삼봉이 나왔어요. 적삼봉. 이걸 적삼봉이라 그러죠. 예? 적삼봉. 적삼봉이 나왔습니다. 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이렇게 안 좋게 마감이 됐다. 자, 미국 증시는 그 정도만 보고 우리 증시로 넘어옵니다. 자, 차트 보시면 3일 연속 양봉이 나왔어요. 그렇죠? 자, 이것은 갭하락이 그래도 나올 만큼 나오고 올라와서 마감이 됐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미국 증시 안 좋아도 우리 증시는 3일 연속 양봉이 나왔는데 아래꼬리 길게 남기면서, 그렇죠? 자, 그런데 오늘은 뭘 조심해야 되냐? 항상 매너리즘에 빠져 있거든. 인간이라는 건. 인간이라는 이 동물은 매너리즘에 빠지게끔 돼 있어. 뭐 다른 동물도 마찬가지겠지. 그렇죠? 자, 요 며칠 매너리즘이 뭐냐? 자, 야, 미국 증시 안 좋아도 우리 증시 갭하락 나오고 쭉 올라가네, 올라가네. 자, 분봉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30분 봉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어제 화요일, 어제 월요일, 금요일이죠. 금요일. 이렇게 떨어져 시작하고 올라와서 끝나고, 떨어져서 시작하고 올라와서 끝나고, 떨어져서 시작하고 올라와서 양봉으로 끝나고, 이렇게 마감이 됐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이 마우스를 잘 보세요. 오늘도 갭하락이 크면 괜찮겠지만 만약에 오늘 갭하락이, 자, 이때 갭하락이 전날 종가보다 훨씬 밑에 있어. 자, 그러면 어제 종가가 여기, 어제 시가가 여기야. 그럼 오늘 갭하락이 여기 밑에서 시작될까? 아닐 것 같아요. 저는 어제 여기 시가보다 요 정도에서 시작이 될 것 같아. 예? 만약에 그렇게 시작이 된다면, 야, 시가보다 항상 올라와서 시작됐으니까 파생하시는 분들, 야, 위로 배팅하자. 그리고 이따 종가에 팔자. 그렇게 생각할 분이 있을 것 같아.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시작했다가도 올라가는 척하다 쭉 내려와서 끝날 수도 있다는 얘기야. 파생하시는 분들 잘 들으세요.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시가가 어제 시가보다 만약에 위에서 시작된다. 그러면은 섣불리 상승에 배팅하는 트레이딩은 안 하는 게 좋지 않겠느냐. 저는 그것을 알려드리고 싶어요. 저는 숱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파생 전문가 생활까지 했었다 그랬잖아요. 숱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걸 잘 보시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겠죠. 그렇죠? 자, 엔비디아가 내일 만약에 실적 발표하고 나서 하락을 한다. 시간에서 하락을 한다. 그러면은 하이닉스도 내일 안 좋겠죠. 그렇죠? 근데 실적 발표하고 시간 외에서 엔비디아가 막 급등이 나온다. 그러면 내일 하이닉스가 잘 갈 수 있겠죠. 그렇죠? 자, 이거는 엔비디아 따라 그렇게 간다는 얘기고, 삼성전자는 이렇게 됩니다. 자, 엔비디아가 내일 시간에서 흐름이 좋아. 그럼 얘도 당연히 가죠. 당연히 가는데, 만약에 엔비디아가 안 좋아. 엔비디아가 안 좋아도 얘는 삼성전자는 오늘 빠지고 내일은 그래도 하이닉스보다는 양호할 수도 있다. 양호한다 할 게 아니고 할 수도 있다. 그게 50대 50이란 얘기예요. 50%는 그럴 수도 있고 하이닉스처럼 똑같이 내려갈 수 있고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삼성전자는. 왜 그러냐면 왜 하이닉스 빠지고 엔비디아 빠져서 하이닉스도 빠지는데 얘는 왜 올라갈 확률이 50%는 있습니까? 그러면은 늘 말하지만 하이닉스 많이 올라왔고 얘는 못 올라갔잖아요. 그렇죠? 올라가는 과정이란 말이야. 도깨비밸류가 얘 단기적으로 단기 목표가 얼마라 그랬어요? 6만 원이라 그랬잖아. 6만 원. 그렇죠? 그걸 향해서 이렇게 올라왔어요. 5만 원에서 올라온 거야. 5만 원. 정확히 5만 1,000원에서 올라온 거야. 5만 1,000원에서 6만 원 코앞까지 엊그제 갔었단 말이야. 5만 9천 원까지 갔었단 말이야. 5만 9천 원까지. 응? 그러면 센스 있는 분들은 만약에 여기서 샀다면 목표가 6만 원이면 6만 원 코앞에 왔는데 아, 못 가네? 거기서 절반 정도 파는 사람도 있었을 거야. 아, 대개 이런 분들 있죠. 목표가가 6만 원이면 59,900원인데도 안 파는 사람이 있어. <laughs> 그렇죠? 그건 센스란 말이야. 센스. 그렇죠? 자, 어찌됐든 얘 삼성전자에 우리나라 대한민국 투자자들이 5만 원 초반대 있는 사람들은 별로 없을 거예요. 그거는 나도 삼성전자 사볼까 하는 사람들이 그때 산 거지, 삼성전자를 작년 재작년부터 계속 거래했던 사람은 다 지금보다 매수가가 위에 있을 겁니다. 그렇죠? 최근에 신규 매수하지 않은 분들 빼고는. 자, 우리 회원님들도 평균 단가가 60,400원이에요 지금. 예, 매수가가 60,400원. 지금 몇 달 동안 들어가는 종목마다 다 수익 보고 나오고 있는데 얘만큼 아직 손실 중이야. 매수가가 60,400원 아직까지. 자, 그래서 얘는 먼저 많이 빠졌고 또 그거 하나. 그건 너무 단순한 답이잖아. 그렇죠? 자, 엔비디아가 실적은 좋을 거는 다들 알고 있어. 근데 만약에 예상치보다 안 좋게 나오면 급락 나옵니다. 급락. 엔비디아 다시 한번 말해드릴게요. 자, 엔비디아가 예상치보다 좋을 건 다 알고 있어. 그런데 만약에 예상치보다 이번에는 안 좋게 나왔다. 그러면 급락 나옵니다. 10% 넘게 빠지는 급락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예상치보다는 무조건 좋게 나와야 돼. 근데 예상치보다 좋게 나와도 시장에서 바라보는 눈이 뭐냐? 야, 계속 엔비디아는 고사양 칩을 만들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B 시리즈부터 H 시리즈부터 계속 만들고 있잖아. 블랙웰까지. 그렇죠? 그런데 딥시크가 H도 아니고 B 저사양급 칩으로 만들었단 말이야. B 모델로, B 시리즈로, H 시리즈가 아니고. 야, 그러면은 야, 앞으로 고사양 안 써도 되겠네. 이런 시장 분위기가 또 한 번 나오면서 주가를 떨어뜨릴 수도 있단 얘기야. 예상치보다 더 좋게 나왔어도.
그럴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삼성전자는 지금 고사양 중에 H 시리즈 중에 좀 낮은 거는 엔비디아 납품을 하고 있단 말이야. 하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삼성전자는 야, 고사양까지 납품하는 하이닉스는 많이 올랐고 얘가 쉬어갈 때 그 돈이 얘한테 삼성전자한테도 올 수도 있고 그리고 저사양 시리즈가 계속 나가고 있으니까 얘는 매출이 점점점 올라갈 수 있다. 그런 분위기 만들면서 오히려 얘는 올라갈 확률이 50%는 있다는 겁니다. 엔비디아가 쭉 빠져도. 그렇죠? 이게 답이에요. 이게 답. 그러니까 잘 생각하시면서 판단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LG전자, LG화학 안 보여드릴 수 없죠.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자, LG전자와 LG화학 요 자리에서 제가 힌트를 드렸잖아요. 자, LG전자 여기 있을 때 뭐라 그래서 사지 마세요. 떨어지지 않더라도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사지 마세요. 그리고 여기서 뭐라 그랬어요? 힌트 드렸잖아요. 이제는 떨어질 만큼 떨어졌습니다. 그렇죠? 그러고 올라가고 있는 거야 지금. 얘는 10% 넘게 올라왔어요 지금. 제가 힌트 드린 자리가 여기니까, 그렇죠? 요 정도니까 10% 넘게 올라왔단 말이야. 자, 그런데 단기로는 먹을 만큼 먹었어요. 단기. 계속 들고 갈 분은 본인이 익절가 잡고 들고 가면 되는 거고, 단기로는, 그렇죠? 단기로는 먹을 만큼 먹었다. 단기로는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늘 시장을 앞서가야 된다 그랬잖아. 늘 앞서가야 된다 그랬잖아. 자, 그러면 얘를 우리가 힌트를 제가 왜 드렸어요? 자, 2600 테스트 구간이 다음 주엔 올 거고, 그러다 보면 쉬어가는 타이밍이 올 거고, 최근에 올라온 종목들은 조정을 받을 겁니다. 그러면 빠질 만큼 빠진 대형주로 돈이 몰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종목을 제가 힌트 드렸던 거 아니야. 그게 적중이 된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단기적으로 오를 만큼 올랐으니까 또 힌트를 드려야지. 야, 나 LG화학 샀는데 길게 볼 건 아닌데 어디서 좀 팔아야 되나? 저 같으면 엊그제 여기서 한 30% 팔았어. 30%. 30%. 왜? 차트상으로도 여기서 매물이 있잖아. 그리고 단기적으로 10% 이상 올라왔잖아. 그렇죠? 그런 거예요. 그런 거. 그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수급 한번 볼까요? 수급도 보니까 외국인은 계속 팔고 기관이 샀었는데 기관이 사야 되거든, 요즘은 기관이. 근데 어제 하루 팔았어. 근데 어제 하루 팔았다고 계속 앞으로 판다. 이거는 모르는 거고. 자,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바닥권이니까 다 팔지는 않고 비중 조절을 하겠다. 비중 조절을. 그렇게 저는 힌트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14분 이야기했네요. 현재 7시도 안 됐습니다. 오늘은 제가 1시간 일찍 일어났기 때문에 오늘 중요한 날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천천히 좀 하면서 이야기해드린 겁니다. 제가 시간에 쫓기면서 항상 하다 보면 말을 해드릴 수 있는 거를 또 못 해드릴 때도 있거든. 그래서 오늘은 조금 디테일하게 해드린 거니까 잘 참고하시고 대응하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야, 도깨밸류 님 때문에 어제 그제 신규 매수 하려다가 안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락을 시작하니까 오늘 사면 어제 그제 산 사람보다 싸게 사는 거 아닙니까? 도움 받은 거잖아. 그렇죠? 자, 그러면 오늘 정 사고 싶다. 정 오늘 사란 얘기, 오늘 정 뭘 사고 싶다. 그러면 1,000만 원 사고 싶으면 200만 원만 사라고요. 그리고 내일 엔비디아 대응하고 사란 말이야. 자, 그러면 그거까지 하나 이야기 해드리겠습니다. 엔비디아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1,000만 원 사고 싶은데 오늘 200만 원 사. 엔비디아가 오늘 좋았어. 내일 좋게 나왔어. 그러면 우리 증시 내일 좋을 수 있잖아. 아, 어제 샀어야 되는데 그렇게 후회될 수도 있잖아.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엔비디아가 올라간다고 해서 우리나라 증시 종목이 내일 모든 종목이 우악 올라가지 않아요. 이렇게 올라가는 척 하다가 또 어느 정도 잠깐 쉬었다 갈 수 있어요. 이렇게 잠깐 쉴 때 사면 되는 겁니다. 잠깐 쉴 때. 근데 만약에 엔비디아가 내일 안 좋아서 쫙 빠졌어. 그럼 어쩔 거나 어쩔 거란 얘기지. 그래서 가장 현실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은 정 매수하고 싶으면 20%만 사고 가자는 얘기지. 응? 운에 맡기는 투자하지 말란 얘기야. 그걸 힌트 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천리한 도깨비밸류 끝까지 들으신 분들 좋아요 부탁합니다.